안녕하십니까, 산장지기입니다. 오늘은 2월 27일인가? 그 수요일인데 지금 주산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어제 주산리를 탐조하러 다니다 보니까 저 위에 하수처리장 부근에 수달의 서식지라고 간판이, 시에서 맹긴 간판이 붙어있는 거 보고서 혹시 아침 일찍 나오면 그 수달을 만날 수 있을지 않을까 그 생각하고서 한 8시 반쯤에 와서 그 하천변을 전부 훑어봤습니다. 근데 수달은 보지 못했고요. 또 복이 있어야지 보겠지 뭐. 그리고 지금 여기 주산리 강변에 평소 촬영하던 장소에 다시 와가지고 거기서 지금 메카트 찍고 있습니다. 어제는 지주 삼각대에 그 플레이트 고정하는 부품이 고장이 나가지고 그 지조 세기 PNC라는 데 또 전화를 했더니 그것만 빼서 보내도 AS 해주겠다 그래서 택배를 보냈습니다. 이제 다행이네요. 그나마 그거하고 지조 5 시리즈에 맞는 센터 칼럼하고, 센터 칼럼은 수리를 완벽하게 해서 팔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지조 헤드는 제가 써야지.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건 윈블리 헤드를 지금 수리해서 지금 쓰고 있거든요. 비싼 게 좋다고 윈블리 헤드가 지금 손잡이 부분이 깨졌는데, 이게 조인인데 그게 지금 글루건에다가 전부 다 떼어가지고선 단단하게 맹기라 가지고 사용하니까 괜찮네요. 또 역시 장비는 자꾸 손을 봐가면서 써야 되는 거 봐요. 저기 다리, 정연교 다리 위에서 성조 두 마리가 나무에 앉아 있는 걸 보고서 한참 기다려보니까 움직임도 없고 그래가지고 <coughs> 교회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지금 배추 공장 앞인데 저기 강 가운데 지금 가마우지 한 두 마리 보이고 백로들이 펄럭거리고 있는데, 백로들이 이상하게 봄만 되면 저렇게 한 군데 다 모이더라고. 저 위에 주산리에는 왜가리들이 지금 한창 집 둥지 보수하느라고 바쁘게 왔다 갔다 날아다니고요. 거기에 쇠오리, 청동오리, 흰밤오리 뭐 이렇게 오리 종류들 쫙 있고 가마우지도 몇 마리 보이긴 합니다. 오늘은 논병아리는 잘 안 보이대 보니까. 논병아리 촬영하러 저쪽에 풍물시장 있는데 그 하천으로 다 가봐야겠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원주에 새 촬영하시는 분들도 아무도 안 나오고 혼자서 지키고 있으려니까 심심하네요. 조금만 더 있다가 이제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700m 앞 문막 신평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약 300m 앞 문막 신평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